자, 오늘은 30분 만에 가슴 털어버리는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요. 모든 세트는 다 8에서 15회를 기준으로 진행했습니다. 네, incline dumbbell press부터 35kg로 8개 진행을 해줬고요. 왜 35kg로 8개밖에 못했냐? 이 전 운동이 제가 어깨 운동이 하고 왔습니다. 이 두 탕째거든요. 두 탕이 아니라 연속으로 하는 거라서 아는 그 트레이너 쌤이랑 같이 이렇게 운동을 진행해서 shoulder press랑 military press를 진행을 해갖고 시간도 별로 없었고 그리고 무게도 많이 못 치기 때문에 빨리빨리 끝내기 위해서 30분 만에 딱 하는 루틴을 제가 또 설명을 하면서 저도 빠르게 적용을 하면서 일석이조, 누이 죽고 매부 좋고 뭐 그 속담 그런 느낌으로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neutral grip으로도 진행을 합니다. 이 neutral grip이라 살짝 애매하긴 한데 그래도 최대한 몸쪽으로 모아주면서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incline dumbbell fly 진행을 해줬고요. Incline dumbbell fly는 자, 황철수 선수가 알려줬던 방법으로 진행을 해줬습니다. 황철수 선수가 알려줬을 때 굉장히 상부에 꽂히는 느낌 자체가 너무 좋아가지고 이거를 조금은 애용을 하고자 진행을 해줬고요. 충분히 힘들더라고요. 12kg. 사실 조금 더 올렸어야 됐는데 이미 어깨가 많이 너무 털려갖고 미는 게 아예 안 되더라고요. 허허. 어쨌든 그래서 fly로 마무리해줬고요. 자, 그 다음에 decline push-up 진행해줬습니다. 이거는 incline push-up 아닌가요? 하시는 분 있는데 incline push-up은 다리를 올리고 해야지 상부 targeting이 돼서 incline이 되고요. 벤치로 했을 때는 decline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으로 두 세트로 가슴을 한 번 더 털고 마지막 벤치 dips로 우리 하부 가슴까지 최대한 털어줬습니다. 왜 dips machine을 이용하지 않나요? 라고 물어볼 수도 있는데 최대한 빨리 끝내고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이거를 선택했고요. 이것 또한 굉장히 아랫가슴 만드는 거에 좋은 점이 있기 때문에 이걸 선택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갖고 오늘 루틴은 벌써 빨리 끝났고요. 30분 만에 여러분들이 빨리빨리 끝내기를 기원하며 끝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